아까 기술하던 애들 허벅다리나 허리후리기 하면 무슨 기술이야? 땡기는 기술이잖아. 그럼 뒤로 밀고 와, 아이고 미안. 뒤로 한번 밀고 와야 된다고. 그냥 아까 연습하는데 허벅다리 저기 여기서 하겠습니다. 다리 이렇게 해주세요. 허벅다리 뒤지기 전에 이런 연습을 안 한, 기술이 안 되는 게 아니잖아. 그럼 뭐 하랬어? 안다리를 치듯 안뒤축을 한번 섞듯 해주고 뒤로 밀고 오면 그걸 잡고 차는 이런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지. 부딪히기 때 해야 될 게 이거야. 그잖아. 기술이 안 되는 사람은 기술을 자꾸 연습하는 게 맞지만 기술은 되는데 부딪히기 때 할 일 없이 한 30분 40분 헐짓거리만 하지 말고 뒤로 치고 끌고 오는 거, 뒤로 치고 끌고 오는 거, 앞으로 당겼다가 밀고 나가는 거, 이렇게 연습을 해야지. 그게 이제 1차적인 생각이야. 앞뒤의 개념. 근데 아까 이거였어. 너 잡아. 이거 어차피 뒤지게 하면 상대 다 한다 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한댔어? 차려. 상대를 잡고 그냥 넌 오른발 앞으로 내려. 상대를 잡고 어떻게 하라고? 여기 꼬라보듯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무슨 말 다시. 여기 서 있잖아. 상대의 발 뒤쪽으로 내 왼발을 찍듯이 걸어가라. 쳐다보잖아. 여기서 이렇게 노려보는 요 느낌으로 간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잡아 당겨놓고 여기서 업어치기 생각하지 말고 잡아 당길 방향이 여기면 저쪽으로 당기고 싶으면 보낼 수도 있고 밀고 나갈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다 싶으면 여기서 그냥 걸어만 나가도 이 방향으로 당겨지기 때문에 여기서 꽃기 방향으로 돌아가. 다시. 여기 어떻게 하라고? 잡아놓고 걸어 나가는 걸 연습해야 된다. 그러면 갖다 주고 여기 잡혔으니 여기서 이렇게 걸어가면 허벅다리 차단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 그지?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 움직이라고. 여기서 가고 싶으면 이렇게 걸어가는 게 아니고 몸 한번 틀어주고 걸어가도 되고. 다시 잡아. 여기서 몸 한번 틀어주고 걸어가도 돼도 이렇게 쭉 나갈 수 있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알았지?
네.
자, 안다리 안뒤축 잘 안 돼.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안다리 안뒤축 잘 안 되는 사람. 안다리 안뒤축을 아무리 해도 이게 잘 안 돼요. 안 돌아갈 때는. 그러면 진짜 완전 단순 버전을 이렇게 할 수 있어. 다리 여기다 집어넣고 퉁 튕겨. 다시. 발로 이렇게 가서 깔아. 발로 차란 뜻이 아니야. 발 넣어서 퉁 튕겨서 밀어줘. 다시. 여기서 넣어놓고 퉁 튕겨서 밀어줘 놓고 요거를 업어치기 연습한다든지. 안뒤축이 어려우면 여기 대놓고 다리 한번 툭 쳐주고 간다든지. 다시 말하지만 빠른 반칙이야. 이건 타격이니까. 다리를 넣어놓고 있다가 상대랑 나 다리가 다 있는 게 느껴지면 여기서 툭 쳐서 밀어. 그러고 나서 쭉 업어치기. 뒤로 미는 기술이 안다리 안뒤축이 도저히 안 되면 이런 걸 섞어라. 하나 더. 아까 이랑 나왔던 상황. 모두걸기 하랬더니 이게 안 되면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야. 한번 눌렀다가 쭉 뛰면서. 그러니까 어려우면 이런 거야. 이거를 잡아도 되는데 상대랑 나랑 서로 여기 서면잖아. 서로 여러 번 버티고 있는 상황이 되면 둘 다 누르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스프링이야. 내가 놓으면 상대는 팅 하고 위로 튕기는 거야. 그 개념이야. 상대 눌러. 나도. 너 눌러. 나도 누르고 있지? 놔. 튕기면 나도 일어나진다. 왜? 서로 누르고 있기 때문에 서로 누르고 일어나는 것만 보고 있기 때문에 튕기면 일어날 생각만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누르고 있다가 튕겨내는 거야. 근데 어떻게? 내가 누르고 있다가 몸을 일으켜. 근데 어떻게? 뒤로 누르고 있다가 움직이다가 몸을 일으키면서 쓸러 가는 거야. 이렇게 모두걸기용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잡아.
아프겠다.
누르고 있다가 퉁 튕겨다가 여기다가 소매들 업어치기라든지 소매 기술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지. 근데 그게 너무 어려우면 숙이고 있다가 밀고 나가면서 쓰는 거지. 연습해보면 좀 더 쉽게 될 겁니다. 알았지? 아까 여기서 또 나온 질문 또 뭐 있었지? 아, 네. 이렇게 정도만 해보면 돼. 오늘 나온 질문 끝. 좀 이따가 부딪히기 하자. 아니, 붙이기 하자.